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오늘은 명서시장에 왔는데요. 왜 명서시장에 왔죠?
아, 저희가 전에 감정시장 갔다가 돌아가는 길에 택시에서 또 에피소드가 있었잖아요.
맞아요.
그때 기사님이 돌아가는데 한 십 분 내내 계속 명서시장을 가보라고.
뭐 갔는데 맛없으면 환불해 주시겠다 이런 <laughs> 말씀도 하셨는데 <laughs> 오늘 한번 어차피 상인분들께 여쭤봐야 되잖아요, 노포를.
응, 맞아요. 기사님 전화번호도 챙겨놨거든요. 네.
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겠습니다.
고고싱.
쭉 올라가시다 보면 지하에 촌집이 있어요.
촌집이야?
밀면집, 명서밀면. 다 오래됐지. 냉면, 밀면집 유명하잖아. 그 집에 가면 손님 보글보글해.
감사합니다. 일단 엄청 시원해서 좋아요. 얼음 없는데도 시원하다.
응. 오늘 밀면 몇 그릇 먹을 거야?
<laughs>
어, 홀.
네, 손님! 부모님 운영하신 지는 한 이십 년 정도 넘었고요. 제가 이어받으려고 배우고 있는 과정은 한 십 년 정도 됩니다. 아무래도 여름 음식이다 보니까 평일에는 보통 한 이삼십 분 정도 웨이팅이 있는 것 같고, 주말에는 조금 더 바쁘고, 줄이 제일 길 때는 뭐 상가를 반 정도 둘른 적도 있는 것 같고, 방송을 한번 나오면서 손님들이 한 번씩 드셔보시고 맛있으니까 계속 찾아주시고 이러면서 좀 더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. 보통 명서시장은 떡집이 좀 유명하거든요. 음식을 드시고 후식으로 이제 간식도 떡으로 좀 드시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.
근데 이런 딸기 설기 이런 거는 애기들 먹으라고 나오는 거예요?
아니요, 어른들이 또 어, 지금 같은 연령.
아, 진짜요? 저도 뭔가 딱 봤을 때 맛있어 보이는 건 블루베리였어요.
응. 딸기 먹고 싶다 안 했어요?
딱해요. 딸기?
아, 아니야. <laughs>
<laughs>
저는 이 일을 한, 한 거는 한 이십 년 정도 되고요. 매일 새벽부터 재료 준비해서 매일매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떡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 굳어버리잖아요. 그런 현상 때문에 매일 생산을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장 호불호없고 가장 주문량이 많은 떡은 꿀백설기, 그리고 영양떡. 저희 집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영양떡이 인기가 되게 많아요. 주문량도 많고 가장 내세울 수 있는 떡 중에 하나. 저는 이게 전국에서 가장 맛있지 않을까? <laughs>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명서시장이 떡집이 여기 굉장히 많아요. 다른 지역보다 한 일곱 군데가 몰려 있고, 그 중에서도 또 창원에서 이름난 떡집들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다른 분들이 떡 하면 아, 명서시장, 저희 집도 그렇고 여기 주위에 있는 떡집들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유명하지 않나 싶어요.
오늘 시장을 한번 둘러봤는데 어땠어요?
저는 저희가 이게 다섯 번째 투어지 않습니까?
맞아요.
그래서 나름 시장을 좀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그중에서 가장 상인분들 엄청 친절하셨던 곳인 것 같아요.
헉! 맞아요.
저희가 <laughs> 길도 두 번이나 잃었잖아요.
아니, 어디로 갔지 우리? <laughs>
<laughs> 근데 길 잃어버렸는데도 쳐다보시면서 물어봐 이런 눈빛으로 먼저 쳐다봐 주시고 해가지고 엄청 상인분들이 친절하셨던 게 인상 깊습니다.
맞아요. 원래 저희가 갔던 데가 웨이팅을 하면서 먹는 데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저희가 딱 갔을 때는 운이 좋게 웨이팅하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, 그리고 일반 떡집이랑은 다르게 맞아요.
오레오 떡,
오레오 떡, 뭐 초코떡 이런 게 있어가지고 저는 다음에 오면은 더 다양한 종류의 떡을 다 사가지고 또 다른 먹거리들이 많았는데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
초코떡. 음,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